앞뒤 좌우로 이렇게 인사 나눌 때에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나누고 베풀며 살아갑시다. 우리 인사 나누겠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누리고 나누고 베풀며 살아갑시다. 아멘. 한 번 더 인사할 때 이번 주 숙제 꼭 합시다. <laughs> 인사 나누겠습니다. 예, 이번 주 숙제 꼭 합시다. <laughs> 네, 네, 예. 숙제를 시켜서 죄송합니다. <laughs> 예, 우리 오늘 말씀은 두 갈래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이렇게 하나님 말씀 나누려고 하는데, 로버트 프로스트라고 하는 미국의 국민 시인이라고 이렇게 불리는 그런 시인이 있습니다. 이분이 쓴 시 중에 가지 않은 길이라고 하는 시가 있는데 아마 읽어보신 분들이 아마 계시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한 번 더 그 시를 한번 좀 같이 읽으면서 오늘 말씀을 나누려고 하는데요. 우리 가지 않은 길, 우리 피천득 시인께서 번역을 하신 건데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노란 숲속에 길이 두 갈래로 나섰습니다. 나는 두 길을 다 가지 못하는 것을 안타깝게 생각하면서 오랫동안 서서 한 길이 굽어 꺾여 내려간 데까지, 바라다 볼 수 있는 데까지 멀리 바라다 보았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아름다운 다른 길을 택했습니다. 그 길에는 풀이 더 있고 사람이 걸은 자취가 적어 아마 더 걸어야 될 길이라고 나는 생각했었던 게지요. 그 길을 걸음으로 그 길도 거의 같아질 것이지만 그날 다음이요. 그날 아침 두 길에는 낙엽을 밟은 자취는 없었습니다. 아, 나는 다음 날을 위하여 한 길을 남겨두었습니다. 길은 길에 연하여 끝없으므로 내가 다시 돌아올 것을 의심하면서 훗날에 훗날에 나는 어디선가 한숨을 쉬며 이야기할 것입니다. 숲속에 두 갈래 길이 있었다고, 나는 사람이 적게 간 길을 택하였다고, 그리고 그것 때문에 모든 것이 달라졌다고. 지금 이 로버트 프로스트라고 하는 시인은 가지 않은 길이라고 하는 이 시를 통하여서 우리가 사람이 이 땅을 살아갈 때에 많은 선택의 갈림길 속에 서게 되어짐을 말합니다. 특별히 이제 그 사람이 사람이 적게 간 길을 택하였고 그 길을 다 걸은 이후에 훗날에 훗날에 그때를 돌아볼 때에 그 길을 선택한 것으로 인하여 내 삶이 많이 달라졌었다, 바뀌어졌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이 시는 마치 우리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던 그 말씀이 생각나게 하는 그런 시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말씀을 한번 보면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이끄는 문은 넓고 그 길이 널찍하여서 그리로 들어가는 사람이 많다. 생명으로 이끄는 문은 너무나도 좁고 그 길이 비좁아서 그것을 찾는 사람이 적다. 지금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에 정말 많은 사람들이 가는 길, 그 길이 어쩌면 아, 저 길로 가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게 되어지지만 그 길이 멸망의 길이라는 겁니다. 오히려 좁은 문을 통과하여서 나아가는 그 좁고 협착한 길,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가지 않는 그 길, 그 길이 생명의 길이다라고 말합니다. 로버트 프로스트 시인이 가지 않은 길에서 고백했던 것도 이와 동일한 이야기인 거예요. 사람들이 많이 가지 않은 그 길을 내가 선택했고 그 길을 내가 걸어갈 때에 내 삶이 달라졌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인생의 길을 보면 두 가지의 그 갈래의 길 속에 우리가 선택을 하면서 살아갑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읽은 그 빌립보서의 말씀 또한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우리 17절 말씀 한번 먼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지금 사도 바울은 다메섹으로 가던 길 속에서 부활의 주님, 영광스럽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이후에 그의 삶이 달라졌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보여주신 그 길을 향하여 십자가의 길을 걸었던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그런 바울이 나를 본받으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나를 본받는 자를, 나를 따라오면서 그렇게 행하고 있는 그 사람들을 눈여겨보면서 나를 본받으라 라고 말해요. 지금 사도 바울이 부활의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고 있고, 그런 길을 걸어가고 있는 나를 본받고 나의 뒤를 따라서 오는 그들의 모습도 눈여겨보면서 따라오라, 본받으라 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18절의 말씀을 보면 좀 갑작스럽게 톤이 달라집니다. 지금 눈물을 흘리면서 간곡하게 부탁하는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여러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자신이 자신의 전생애를 바치며 주의 복음을 증거하고 여러 지역을 돌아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고 있는데, 그래서 생명의 길이 어디고 예수의 길이 어디고 십자가의 길이 어딘지 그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선포하고 증거하고 있는데, 안타깝게도 많은 사람들이 여전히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걸어가고 있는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또 반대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서 그 십자가의 원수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19절의 말씀을 보면 그런 사람들, 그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사람들의 특징이 뭔가 보니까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 영광은 그들의 부끄러움에 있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라. 예, 지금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니까 이런 특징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 그림으로 좀 정리를 해보면 이렇게 정리를 할 수가 있을 건데요. 우리 한번 보면 십자가의 그 원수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의 모습들을 보니까 그들의 마지막은 멸망이고 그들의 신은 배, 그리고 그들의 영광은 부끄러움이고 땅의 일을 생각하는 자다라고 말합니다. 첫 번째, 그들의 마지막이 왜 멸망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가? 왜냐하면 이들이 예수님과는 다른 길을 걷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과 원수된 길, 그래서 하나님을 외면하고 부정하고 심지어 대적하는 삶을 살아가니까 이 땅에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오신 예수님을 대적하니까 결국에는 어떻습니까? 그들의 마지막은 멸망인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마태복음 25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종말에 일어날 일을 설명을 하시는데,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한 사람들을 이 오른편에 세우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던 사람들을 왼편에 세웁니다. 그리고서는 그들에게, 왼편의 선 자들에게 41절의 말씀을 보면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여기서 영원한 불이라고 하는 요 표현을 우리가 쉽게 표현하면 지옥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지옥은 하나님이 천국과 지옥 처음부터 만들어 놓은 것이 아니라 이 사탄이 타락하였기 때문에, 그리고 사탄이 타락하면서 함께 했었던 그 귀신들을 위해서 따로 준비된 곳이 영원한 불, 지옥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영원한 불, 그 지옥이 또 누구에게 예비된 거예요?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도 동일하게 주어진 그러한 곳이 바로 지옥, 영원한 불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의 마지막은 생명을 주시기 위하여, 영생을 주시기 위하여 오신 예수님을 부정해버렸으니까, 외면해버렸으니까 그들에게 따르는 것은 당연한 결과가 바로 멸망이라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그들의 특징은 그들의 신을 배로 여긴다는 겁니다. 그래서 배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다르게 표현하면 자신들의 욕망을 채우기 위하여, 자신의 배를 채우기 위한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활동하던 그 시대에 그 고대 사회 속에서 배는 사람의 탐욕의 저장소라고 이렇게 생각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이제 세네카라고 하는 로마 제국의 그러한 철학자요 사상가인 이 정치가인 세네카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어떻게 말을 하냐면 배의 노예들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신의 탐욕의 노예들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사람들은 자신의 욕망, 자신의 배를 채우기 위한 그러한 삶을 살아간다는 거예요. 실제로 로마 제국이 멸망할 당시에 그런 기록들을 보면 그들이 얼마나 탐욕에 절어 있었냐 하면 이 식사의 자리가 뭐 20, 30분이 아니라 두세 시간이 이어집니다. 산더미 같이 음식을 쌓아놓고 식사를 하는데 그 식사의 자리에 뭐가 있냐면 이 구토해야 할 수 있는 그 통을 옆에 두는 거예요. 왜요? 많이 먹어야 되니까. 이 배를 계속해서 채워야 되는데 가득 차버리면 더 못 먹으니까 그걸 다시 비워내고 구토해내고 다시 또 먹는 거예요. 그들의 신이 배라고 하는 그 표현이 이러한 삶의 모습을 보여주는 겁니다. 자신의 욕망을 채워가기 위하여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간다는 겁니다. 또한 그들의 특징을 보면 그들의 영광은 부끄러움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대단하게 여기는 것, 아, 이거는 정말 멋있는 것이지, 정말 귀한 것이지 라고 생각하는 그 모든 것들이 따지고 보면 다 부끄러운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이 혈통적으로 또한 자신들의 배경이 뛰어난 자들이 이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와서 계속해서 그들을 힘들게 할 때에 사도 바울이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내가 혈통적으로 얼마나 대단한 사람인가, 내가 학식적으로 얼마나 뛰어난 사람인가, 율법에도 흠이 없는 사람이다 라고 자신을 자랑합니다. 그러나 자신을 자랑하기 위해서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자랑이 얼마나 부질없는 것인지에 대해서 그렇게 보여주기 위해서 자신을 드러내는 거예요. 그러면서 빌립보서 3장 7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을 하는데 우리 쉬운 성경을 이렇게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때는 이 모든 것이 내게 너무나 소중하고 가치 있는 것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이후 그 모든 것이 아무 쓸모없는 것임을 알았습니다. 예, 이 세상에서 야, 좋은 배경 가지고 있으면 그것이 나에게 얼마나 힘이 되는 거냐. 나의 부모가 가지고 있는 재산, 내 가정 환경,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재산, 그 재정, 그 부, 그런 것들을 자랑하는데 예수님 앞에서는 부질없는 거라는 거예요. 그래서 전에 얘기 드렸지 않았습니까? 죽을 때에 금을 싸들고 들어갔는데 천국 문 앞에서 베드로가 왜 보도블록을 들고 오냐고 그렇게 얘기하잖아요. 이 땅에서는 아무리 귀한 정금이라 할지라도 하나님 나라에서는 보도블록으로 쓰인다라고 말합니다. 땅바닥에, 길바닥에 정금으로 다 깔려 있는 거예요. 내가 이 땅에서 영광스럽게 여기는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는 부질없는 것이고 초라한 것이기에 부끄러운 것인데 그들은 그것을 부끄럽게 여기지 아니하고 대단한 것으로 여기며 살아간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들은 땅의 일을 생각하면서 살아갑니다. 땅의 것의 특징은 베드로전서에서 말씀했듯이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낡아지고 더러워지고 결국에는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땅의 것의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유한성입니다. 유한성. 한계가 있다는 거예요. 그 끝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른 특징은 가변성입니다. 변화합니다. 지금은 와, 대단하다라고 말하는데 시간이 흘러가면 그 가치가 사라지는 거예요. 아름다움도 마찬가지고 아름다움의 기준도 달라지잖아요. 부자의 기준도 계속 달라집니다. 근데 세상의 것, 늘 변하고 그리고 늘 그 수명이 있는 유한한 그것을 바라보면서 살아가는 사람들, 이들이 십자가의 원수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의 특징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6장 19절 20절 말씀을 보면 너희들의 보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어디에 쌓아두라 말합니까? 하늘에 쌓아두라 말합니다. 땅에 쌓아두면 좀이 와서 동록이 와가지고 그것을 다 갉아버리고 그래서 없애버릴 거다. 또 외부에서 도둑이 쳐들어와서 그것을 빼앗아 갈 것이다. 그래서 너희들이 아무리 붙들고 있으려고 해도 결국에는 다 사라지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하늘에 쌓아두는 자는 어떻게 해요? 거기는 좀이나 동록이 해하지 못하고 도둑이 구멍을 뚫지도 못하고 도둑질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땅의 것에 마음을 두는 자가 아니라 하늘의 것에 마음을 두라고 말합니다. 우리 골로새서 3장 1절에서 2절 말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예, 그래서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과는 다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이 또 있다는 거예요. 그게 우리가 오늘 읽은 20절 빌립보서 3장 20절 21절의 그 말씀 속에 담겨져 있습니다. 우리 20절 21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고 또한 거기로부터 이 땅에 재림하실 구원하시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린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가 되어졌을 때 우리의 낮은 몸을 예수님과 같이 그 영광스럽게 부활하신 예수님과 같이 우리를 그렇게 영광스럽게 영화롭게 변화시켜 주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림을 한번 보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의 특징을 우리 한번 보면 세 가지로 정리할 수가 있어요. 하늘의 시민권자이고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자이고 그리고 마지막 영광스러운 부활을 누리게 되는 자라는 겁니다. 우리가 빌립보서를 계속 나누면서 시민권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이 빌립보라고 하는 이 도시는 로마와는 먼 곳에 떨어져 있지만 로마 제국에서 혁혁한 공을 세웠던 그런 은퇴한 군인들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특별히 이 빌립보시를, 그 도성을 작은 로마처럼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로마에서 누릴 수 있는 모든 영광과 특권을 그 빌립보에서 다 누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민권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를 이 성도들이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아, 시민권을 가지고 있으면 그곳에서 내가 모든 영광과 특권을 누리게 되어지는 거구나.
근데 그뿐만 아니라 또 로마의 시민으로서 그 책임과 의무도 다 하는 거구나라는 것을 이렇게 아는 거예요. 그런데 야, 너희들이 로마의 시민권자이기도 하지만 우리의 본질적인 궁극적인 우리의 소속은 하늘에 있다. 그래서 하늘의 시민권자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면서 살아가는 존재가 바로 우리다라고 말합니다. 우리 마태복음 우리 6장 33절 보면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너희는, 예, 우리가 6장 33절 앞부분에 보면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요. 그거는 세상의 사람들의 모습, 십자가의 원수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내 배를 어떻게 채울까? 내 욕구와 내 욕망을 어떻게 채울까? 그 고민하고 걱정하는 사람들을, 그 사람들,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예수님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나를 따르는 너희는, 십자가의 길을 따르는 너희는 하나님 나라를 구하는 사람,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사람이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바울이 하늘의 시민권자다라고 하는 말이 이 말씀하고 연결이 되고 있는 겁니다. 또한 두 번째로, 또한 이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의 특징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데, 우리 20절 말씀 보면 그 두 번째 줄을 한번 보여주시면 거기로부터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사람이다라고 말합니다. 거기는 하나님, 하늘이잖아요. 하늘로부터 승천하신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때를 기다리는데 그 예수님을 설명할 때 구원하는 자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뭐 우리는 당연히 예수님이 당연히 구원하시는 분이시지, 우리 구주이시지라고 이렇게 이해를 하지만, 여기서 구원하는 자라는 표현이 헬라어로는 소테르라고 하는데, 이 소테르라는 말이 그 당시 로마 제국 안에서는 좀 정치적인 용어, 군사적인 용어로 사용이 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우리 한번 요 내용을 한번 보시면, 우리 녹색 글씨를 한번 보시겠습니까? 녹색 글씨를 보시면 브루투스파, 이 공화정파입니다. 이 로마 제국의 황제가 아니라 마치 의원들을 세워가지고 이렇게 여러 명이 함께 정치를 하는 이 일을 하자라고 공화정, 그 브루투스가 황제를 제거한 이후에 공화정들이 힘을 얻은 거예요. 그런 상황 속에서 옥타비아누스가 자신의 추종 세력들과 함께 전쟁을 벌입니다. 그리고 그 전쟁을 벌인 곳이 어디냐면 빌립보 지역 바로 곁에 있는 평야예요.
그래서 이 옥타비아누스가 이 브루투스파, 공화정파를 이렇게 이기고 승리한 거예요. 그래서 그 땅에 구원자, 구원하는 자, 소테르라고 하는 것은 그곳에서 정치적으로 군사적으로 변화를 일으켰던 그 황제를 이렇게 지칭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알고 있었던 빌립보 사람들에게는 어떤 의미로 다가올까? 그래서 그 다음 내용을 한번 보여주시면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지금 이 세계를 지배하는 권력이 영원하지 않으며 머지않아 더 강한 통치자가 와서 지금의 통치자를 누르고 우리를 구원할 것이라 말로 읽힐 수밖에 없는 구도. 예, 지금 20절에서 구원하는 자라고 말할 때 이 땅에서 특별히 초대교회 성도들이 얼마나 믿음을 지키는 것 때문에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고난을 당하며 살아갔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믿음을 지키는 근거가 뭐예요? 다시 오실 예수님. 그래서 지금은 내가 사탄의 권세 아래에서 또한 세상의 권세 아래에서 어려움을 당하고 힘든 일을 당하지만 다시 오실 예수님, 그 구원하실 예수님, 소테르가 되시는 예수님께서 이 세상의 권력들을 다 제거해버리고 우리를 구원해 주실 그날을 기다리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땅에서 우리가 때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갈 때 어려움을 당하고 힘든 일을 당한다 할지라도 절망하지 아니하고 포기하지 않게 되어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영광스러운 부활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자입니다. 우리 21절 말씀을 보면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우리의 낮은 몸을 자기 영광의 몸의 형체와 같이 변하게 하시리라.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 우리의 육신의 연약함 때문에 얼마나 힘들어할 때가 많이 있습니까? 나이가 들어가면 우리 어르신들 하나하나 아픈 곳이 생기잖아요. 몸이 그전에는 안 그랬는데 잘 안 움직여지고 뭔가 하려고 하면 더 많은 힘을 써야 되고 더 애써야 되는 그러한 우리의 연약함입니다. 우리의 연약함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눈물 흘릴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마지막 날 그 날이 되어졌을 때 부활해 하신 예수님처럼 그렇게 영광스럽게 우리가 변하게 되어질 것을 이렇게 바라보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우리 전체적으로 한번 그림을 좀 이렇게 보여주시면, 그래서 이 두 가지의 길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원수의 길과 십자가의 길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 특징들을 보면 아주 교묘하게 사도 바울은 아주 끝과 끝으로 이렇게 대조를 하고 있어요. 그들의 마지막 십자가의 원수의 길을 걸어가는 자들은 멸망이다라고 말합니다. 안 봐도 뻔하다는 거예요. 안 봐도 그들은 그냥 이미 이미 끝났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기다리고 기대하는 그 영광스러운 부활은 제일 마지막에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만큼 우리의 기다림이 필요하고 우리의 인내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또 보면 땅의 일과 또 하늘의 시민권자라고 하면서 그 두 가지를 또 이렇게 대조를 하고 있고, 그리고 그 중간의 내용들도 보면 서로가 대조를 이루면서 그 가는 길이 얼마나 극명하게 다른 길인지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냥 교묘하게 섞여 있는 것이 아니라 이 길, 저 길 분명하게 다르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 상황 속에서 우리 다시 17절 말씀을 보면 사도 바울이 너희는 나와 함께 나를 본받으라 라고 말을 해요. 여기서 나를 본받으라 라고 하는 것은 사도 바울이 대단하게 살아서 완전하고 완벽한 사람이라서 나를 본받으라 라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여기서 나를 본받으라 라고 하는 것은 나도 예수를 모를 때에는, 예수를 만나기 전에는 나도 예수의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던 사람이었다. 그런데 다메섹을 가던 그 과정 속에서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내가 가던 그 길은 멸망의 길이고 내가 가던 그 길은 심판의 길임을 알았기에 내가 십자가의 길로 돌아섰고, 그리고 그 돌아선 이후로는 십자가의 길로 계속해서 내가 걸어왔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가 디모데에게 쓴 편지를 보면 디모데전서 1장 15절 16절에 사도 바울이 자신을 고백할 때 죄인 중에 내가 괴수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를 만나기 전에는 내가 죄인 중에 괴수였는데 예수를 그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긍휼하심 가운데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는 주를 믿어 영생 얻는 자들에게 뭐가 되게 하려고요? 본이 되게 하려고.
바울이 날 때부터 대단한 사람이어서 야, 바울을 본받아라, 나를 본받아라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바울도 예수님 만나기 전에는 그 죄 덩어리였고 죄인 중에 괴수였었는데 예수님의 그 은혜 속에 예수님을 만나고 보니까 이제는 십자가의 길, 그 영원한 생명의 길로 걸어가는 인생으로 바뀌어졌다. 그런 나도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 때문에 이 영원한 생명을 누리고 부활을 바라보면서 살아가고 있는데 너희들도 함께 하자. 나를 본받으라. 나를 따라오는 사람들을 눈여겨보면서 함께 하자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제대로 만나기 전에는 나의 욕심, 나의 배를 채우면서 이 땅의 것에 소망을 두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만나게 되어지면 그 모든 것이 부질없고 배설물과 같은 것임을 알게 되어지고, 아, 저 좁은 길, 저 좁은 문, 그 길을 향하여 나아가야 되겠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되어집니다. 우리 다시 그리고 함께 그 길을 걸어가기를 소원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믿음이 너무나 중단되어질 때가 많지 않았습니까? 다시 그리고 함께 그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 그리하여 이 땅을 밟고 살아가지만 하늘의 시민권자로서 이 땅에 다시 오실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며 영광스럽게 부활할 그때를 바라보며 나아가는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그리고 여전히 우리 곁에는 아직도 십자가의 원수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 주의 복음을 증거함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함으로 그들 또한 그 길에서 돌아서서 십자가의 길로 나아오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도록 우리가 그곳에 함께 하나님과 동역하는 우리 지묘교회 온 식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